오늘은 간장 베이스에 짭조름하면서 묘한 중독성이 있는 국수 요리, 먹을수록 매력 넘치는 간장 비빔국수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소면, 대파, 청양고추, 간마늘, 양념으로는 진간장, 청양고춧가루, 설탕, 참깨가루, 들기름 준비해주세요. 대파와 청양고추 모두 얇게 썰어서 준비합니다. 양념장 먼저 만들어 놓을게요. 간마늘 1큰술, 진간장 3큰술, 물 30ml, 설탕 3큰술. 그리고 썰어놓은 대파와 청양고추 넣어줍니다. 들기름도 같이 넣어서 양념장 만들어줄게요. 이제 소면 삶아줄게요. 끓는 물에 소면 넣어 삶아주고 잘 삶아진 면은 찬물에 씻어줍니다. 이제 국수 그릇 위에 소면 얹어주고 청양고춧가루 취향껏 뿌려줍니다. 만들어 놓은 양념장 또한 취향껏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도 짠맛이 덜하니 안심하고 넣으셔도 좋아요. 썰어놓은 대파와 청양고추, 그리고 참깨가루 넣고 들기름까지 뿌려주면 들기름 간장 비빔국수 완성이에요. 오늘의 쿠욱 쿠욱 간단 레시피 끝!